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어, 여기 이쪽 방향이 전주박물관 가는 방향이에요. 이쪽은 김제 가는 방향이에요. 그 가는 중에 다육마당이라고 있습니다. 다육마당에 오늘 한번 놀러 왔습니다. 이 큰 길가에 바로 있고 주차하기도 아주 좋아요. 주차하기도 좋아서 제가 오늘 여기 한번 놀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옆쪽으로 들어오시면 아늑하게 어, 앞에 숲이 우거져 있고요. <laughs> 아, 여기는 연탄으로 저기 난방을 하시나 봅니다. 예, 요렇게 해서 들어와집니다. 네. 어, 생각보다 이게 묵은 아이들이 많아서 훨씬 이 그 느낌이 깊어요. 예. 어, 사장님께서 묵은 아이들을 이제 소개를 받고 왔는데, 묵은 아이들이 많다고 해서 왔는데, 정말 보시면 아시겠지만 색깔이 깊죠. 예, 색깔이 깊어서, 와, 요런 아이 이쁘네. 요런 아이 콩나물이 좋아하는 아이. 예, 한번 사장님 모시고 조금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큰 대품도 있대요. 자, 여러분들이 어, 말만 잘 하시면 <laughs> 말만 잘 하시면 사장님께서 아주 좋은 가격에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구경 삼아, 예, 가격이 어떤가, 묵은 아이들 똑같은 가격이면 묵은, 묵은, 묵은 아이가 뭐 일반 그 신생하고 같으면 여기서 구입하는 게 훨씬 좀 더 유익할 수 있겠죠. 네. 오, 예, 사장님, 요 아이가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요 아이, 예.
롱기시마, 아, 야요?
예.
얘는 카발디.
카발디.
예.
아, 나 처음 보네. 와, 보세요. 콩나물이 이렇게 많은 아이들 중에 카발디. 예, 카발디. 오, 자구가 양쪽으로 쫙 나 있는데 너무 이뻐요. 얼마?
어, 얘는 이제 화분까지 하면은 이만 오천 원이고요.
예. 예.
화분 빼면 만 팔천 원.
어, 여러분 한번 봅시다. 어, 이름도 생소하고 어려운데, 야, 이뻐요. 예, 이런 모습으로 자구가 뺑 돌아가면서 있습니다. 성형철화. 오, 색깔이 진짜 멋집니다. 색깔을, 오, 뭐라고 말해야 되지? 온갖 색깔이 다, 다 있네요. 온, 온갖 성형. 어, 얘가 분이 한, 얘 크기가 한 이십 센티미터 될 것 같죠? 그죠? 사장님, 안 그래요?
네.
예. 얼마인가요?
오만 원이요.
아, 오만 원. 여러분, 철화, 성형철화 오만 원. 색깔이 이쁘죠? 콩나물이, 아유, 카메라가 좋은가? <laughs> 기술이 좋은가? <laughs> 아, 아, 비안트도 이렇게 딸딸 묵은 아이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어, 멋지다요. 고급지다요. 맞죠? 비안트 맞죠?
맞아요.
와, 아, 나 콩나물 이제 탁 보면 압니다. 요거는, 예, 한, 한 이만 원 하는가.
예.
아, 아, 난 또 가격도 맞추네.
얘가 좀 되게 오래됐어요.
예.
옛날에 사만 원 팔던 애예요.
어, 예.
사만 원짜리를 제가 심어놨는데 이제 지금 요새 안 맞아서 이만 원.
아, 사만 원짜리가 화분 빼고.
화분 빼고.
어, 여러분, 오, 야, 우리, 어머, 세상에. 어, 예, 다육마당. 여러분, 전주 다육마당입니다. 예, 어, 아, 예, 아, 해리와스.
해려왔어.
달달 구워진 아이. 어, 오래된 아이.
네.
예, 오래된 아이예요. 야, 얼굴이 진짜 단단하게 보이죠, 여러분. 예. 어, 해리와슨이, 어, 조그만한 애기도 가격이 좀 하는데 얘는 그러면 좀 비싸겠는데?
이만 오천, 화분, 저 화분 빼고 얘기할게요.
예.
이만 오천 원.
아, 화분 빼고 이만 오천 원. 요 정도 수형이면 여러분들, 어, 화분 빼고 이만 오천 원이면 우리 고수님들께서 한 번쯤 관심을 여기고 볼만한 아이들인 것 같습니다. 아, 네. 그거는 또 뭔데? 어, 나 이런 아이 처음 본다. 이름도 처음 본다요. 이름이, 어, 뱀파이어 레드볼.
뱀파이어 레드볼.
어머, 왜 이렇게 이름이 무섭니, 너는? <laughs> 아, 처음 보는데, 여기는 콩나물이 처음 보는 아이들이 많아요. 수영이 진짜 멋져요. 이건 몇 년 키우신 거예요?
얘는 한, 제가 한 얼굴 하나짜리로 해갖고 이 정도 키웠거든요.
예. 아, 그래요.
예.
어, 그러면 세월을 같이 보냈네요.
예.
오, 야, 이 정도 키우려면 몇 년이 걸릴까요?
아마 한 육 년 정도 키웠을 거예요.
아, 여러분, 예, 사장님께서 정성을 들여서 하나 아이를 육 년 동안 키우셨대요. 이거는 그러면은, 야, 어, 너무, 와, 수영이 멋있는데 얼마 정도 합니까?
얘는 칠만 원.
아, 여러분, 세월의 값입니다. 칠만 원. 예. 오, 이거는 무슨 창이에요?
긴잎적성.
아, 긴잎적성. 짧은 잎적성, 긴잎적성. 콩나물이 이름만 알아요. <laughs> 아, 이거, 야, 이렇게, 어, 이렇게 자라는 건 처음 봤어요. 다른 농장에서도 이렇게, 이게 창 종류에 속하는 거 맞죠?
아마 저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
예. 얘도 엄청 세월, 예, 그러면 사장님이 가게 하신 지가 얼마 되셨어요?
저 총 한 거의 십 년 돼요.
아, 고수, 아, 십 년 됐습니다, 여러분. 예, 사장님의 손길이 다 묻어난, 어, 아이들이에요. 긴잎적성. 이거는, 어, 좀, 어, 화분은 그냥, 예, 일반 플라스틱 화분이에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얼마예요?
이건 싸게 사서 팔만 원까지 드려요.
아, 팔만 원입니다. 예, 어, 우리 초보자들은 아따 비싸다 하겠지만 고수님들은 딱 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아, 와, 이쁘다. 야, 뭔 농가요?
아니요, 성형.
싸. 죄송합니다. 성냥이에요. 콩나물에 어, 성냥 공부 많이 했는데 성냥하고 못나고 아직 정신을 못 차리네요. 어, 지금 얼굴이 어, 다섯 개예요.
다섯 개.
다섯 개. 요 뒤에까지 있어요. 어, 뒤에까지 있으니까 어, 화분도 굉장히 멋져요, 여러분. 예, 다섯 개. 야, 저거, 예, 하엽하고 대단하죠. 예, 이렇게 오두가 성형이
칠만, 칠만 원.
아, 칠만 원입니다, 여러분. 예, 세월을 많이 보낸 아이예요. 이 성령 군생, 예, 자연 군생 칠만 원입니다.
자연.
자연 군생이에요. 예, 자연 군생 이런 거 억수로 중요합니다, 여러분. 엄마야! 둥근이 빛이 우리대. 어, 아, 크게 다치진 않았어요. 다, 아, 나 진짜 돈 물어줄 뻔했어요. 여기 와갖고 둥근이 빛이 우리대 구경하다가, 예, 둥근이 빛이 우리대. 뭐, 여러분들이 저 정도는 다 또 조금 키우는 애들 있으면, 예, 어우, 야, 위험 있어요, 위험.
이게 칸테인데, 블루 칸테.
예, 칸, 어?
블루 칸테.
아, 블루칸테. 아, 칸테도 블루칸테가 있군요.
네.
예, 칸테는 봤는데, 칸테가 분 있는 아이 있잖아요.
네.
어, 이건 블루칸테. 없으신 분, 예, 여기 찜하세요. 네. 어, 얘도 진짜 오래 먹었는데?
네.
어, 여기는 다 할머니, 할아버지들만 있는 것 같아. 다 여기 할머니, 할아버지들만. 예. 어, 요거는 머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예, 아우, 일곱 개 되겠습니다.
어, 팔만 원.
팔만 원이래요. 팔만 원. 이게 가격이 딱딱 적혀 있으면 좋은데 콩나물이 계속 사장님한테 다 물어봐야 되네. <laughs> 우와, 저 못노. 우와, 수박, 수박, 뭐야. 그 작은 수박 있죠. 작은 수박보다 크나? 엄청 커요. 와, 애기 머리보다 크다. 요, 어른 머리는 안 되겠고, 못노. 예, 이게 못노예요? 어, 이십만 원 되겠습니다. 이십만 원요.
지금 오래됐어요.
이십만 원 되겠습니다. 요, 야콜. 야, 야생 콜로라타.
자연군생이.
아, 자연군생이래요. 얼굴이 여섯 개. 예, 자연군생. 야콜 팔만 원입니다. 어우, 화분하고 참 잘 어울리게 심어 놓으셨네요. <gasps> 우와.
야, 아, 화이트 미니마가 구-, 이게, 이거 군생이 뭔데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성형처럼.
아, 성형처럼.
<laughs>
아, 깜짝이야. 예, 화이트 미니마는 이게, 아, 예, 예, 성형처럼 아까 저쪽에도 있었는데, 그죠?
네.
요건 더 커요. 더 커요. 더 비싸겠죠? 예. 어, 그 사장님한테 물어보세요. 갖고 싶다 이러면, 예, 사장님한테, 아, 이 아이 진짜 이쁘다. 이름이 뭐예요?
얘는 콜로라타하고 저기 도테랑하고 교배종이에요.
예. 아, 요새는 교배종이 많아가지고. 그런데, 어우, 야, 색깔 너무 이뻐요. 야도 군생이죠?
네, 자연.
어, 자연군생. 예, 여러분, 자연군생 되겠습니다. 예.
그거 이거 이만 원이요.
아, 이만 원이에요. 아, 자연군생. 오, 진짜 엄청 빵빵하게 묵-, 묵었습니다. 손이 콩나물 한 뼘. 예, 한 뼘 됩니다. 어우, 색깔 진짜 못 떨어지네. 아, 나 막 도감마리아, 블랙마리아 이런 거 이름 잘 몰라요. 예, 이건 블랙마리아인데 빨갛네. 예, 왜 빨갛까? 예, 블랙마리아 군생인 것 같아요.
군생이에요.
아, 그죠? 한번 보자요. 둘, 넷, 어, 엄마 빼고 둘, 넷, 여섯 개. 엄마 빼고 여섯 개, 일곱 개다. 그죠? 블랙마리아가, 어우, 어, 나이 많이 먹은 흔적이 보입니다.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이에요. 오. 그러면 도감마리아는 얼마예요?
얘는 칠만 원.
야는 칠만 원이에요. 혼자 있는데 칠만 원. 아, 아니네.
아우, 다 새끼.
아니네. 오, 이거야. 야, 식구들이다. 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오, 식구들이다. 식구들. 어, 몰랐네. 어, 미안하다. 도감마리아야. 넌 새끼가 있었구나. 예. 어, 그 다음에 무엇을 보여드릴까요? 이 아이가 이름이 나나인가?
나나오쿠.
아, 나 또 맞췄네. 나나우꾸미니. 예. 이렇게 많은 자, 얼굴을 갖고 있는 아이는 콩나물이, 나나가 콩나물도 한 얼굴이 한 일곱 개, 여덟 개 되는 아이가 있는데 얘는 몇십 개 있어요. <laughs> 몇십 개. 어, 화분하고도 역시 있잖아요. 오래된 아이들은, 그 고수님들은 또 사장님 같이 오래 키우신 분들은 잘 되는 것 같아요. 멋져요. 얘는 얼마 됩니까?
얘는 칠만 원.
칠만 원? 아, 나나는 조금, <gasps> 야, 뭘로?
뭘로?
오, 진짜. 예, 뭘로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래갖고 언제 집에 가지? <laughs> 나는. 예. 오, 이거 너무 멋지다요. 얼굴 네 개. 예. 예.
얘 자연.
자연이죠. 어, 자연인 것 같아요. 자연이면 많이 비싸겠네요.
<laughs> 네, 네, 네.
많이는 안 비싸요. <laughs>
많이는 안 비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다른 농장하고 이게 좀 묵은 차이가, 묵은둥이가 엄청 좀 차이가 나요. 그런데 이제 초보님들은 가격을 들으시면 우와 이렇게 놀라시지만 고수님들은 아, 저 정도 하네. 어, 다른 데하고 비교해서 보시고 택배 됩니다. 택배 되죠?
네.
예, 택배 됩니다. 그래서 전화번호하고 주소를 남겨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예, 그 상담하시고 주문하시면 됩니다. 네, 요건 야생 마리아, 예, 그 옆에 야생 마리아, 그 다음에 마리아 철화. 이 가격을 묻고 싶으시면 사장님한테 전화하세요. 띠링띠링. 원종 에보니, 오, 진짜 큽니다. 아, 예, 증, 아, 저런 거 하나 있으면 진짜 짱 멋지겠다요. 예, 얘도, 얘는 무슨 창일까요?
예, 홍상이요.
아, 홍상이에요. 홍상생술 할 때 홍상.
네.
예, 우리 집에 손가락만한 애기 있는데, 어, 어, 얘, 얘도 홍상생, 얘,
네. 프랭크, 프랭, 프랭크. 아니, 얘가 홍생이고요. 프랭크.
프랭크. 아, 프랭크 이름 들어봤어요. 프랭크. 프랭크가 비싸요? 홍상생술이 비싸요?
요즘은 비슷비슷하잖아요.
아, 비슷비슷해요? 예, 비슷비슷합니다. 오, 소복하여라. 아까 그 아이 친구인갑다.
네, 나나. 응.
예, 나나예요. 나나 후꾸미니. 어, 여러분들, 요거는요, 초보라, 초보자라도 요 정도 하나 있으면 나 좀 다육이 키운다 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입니다. 예. 자연이에요, 자연. 자연군생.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자연군생. <gasps> 이 보세요. 짱입니다. 오, 좋겠다. 이 이쁜 아이들을 어, 누가 데리고 갈지, 데리고 가는 사람은 좋겠다. 그래서 이거 얼마 있으면 데리고 갈 수 있어요?
저랑 똑같이 팔만 원에 드려요.
아, 칠만 원이에요?
지금 좀 싸게 지금 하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지금요, 여기 다육마당이라고, 어, 치면은 저 딴 데 나와요. 다육마당 치면 주소 딴 데 나오니까 제가 주소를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고 많이 오셔서 쇼핑하시고 택배로 뭐가 있냐고 물어보시면 거의 제가 봤을 때는 무겁고 오래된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창이나 뭐 그런 종류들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아니면 전화로 문의하셔서, 어, 택배로 받으시든지 사진을 보시든지 그렇게 해보세요. 어, 다음 이 부로 쭉 이어집니다. 네, 감사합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주소는 김제시 금구면 대화리 구 다시 팔 번지 큰 도로변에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공일공 육팔삼 육삼오사입니다. 네, 많은 방문해 보세요. 좋은 곳입니다.